가해자의 반복적 행동, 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 증거? 그들이 숨기고 있는 진실은? 반복되는 행동의 배후, 그리고 뇌파 생체실험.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반복적으로 불쾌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목격합니다. 이들은 가해자로 지칭되며 때로는 주변 사람들 즉 그들 가족을 포함한 다양한 집단으로부터 영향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 문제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체의 심각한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의 반복적 행동의 정체. 가해자의 반복적이고 강박적인 행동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정한 뇌파 패턴과 결합된 감정이나 불안은 그러한 행동을 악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들은 불쾌한 속삭임이나 조롱의 웃음을 주변에서 들으면서 더욱 부추겨질 수 있습니다. 일례로 조직 스토킹의 경우 사람들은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불쾌한 말을 외치거나 조롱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조차 그러한 행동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동네의 모든 사람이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우릴 지켜보는 눈. 특히 주목할 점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사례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정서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처럼 영향받는 모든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심리적 여유를 잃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그늘. 이 상황에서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연구들은 이 두 가지 기술이 사람의 행동을 조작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존재한다는 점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